구매적으로 비싸니까
이거 쳐버려?
고객들도 안 하려고 하고 업체 측에서는 그냥 앱에 깐다고 하고 어쩔 수가 없어, 어쩔 수가 없어.
너무 너무 직방으로 나온데 형님?
괜찮아. 밥 먹으러 왔어요. 밥 먹으러. 이삿짐 상차하고.
나중에.
많이 드세요 형님.
알았어, 알았어. 건들지 마.
많이 드세요.
알았어.
밥 하나 더 먹어도 돼요 형님?
어?
밥 하나 더 먹어도 돼요?
그래, 하나 더 먹어, 너는. 괜찮으니까. 얼마든지 먹어, 너는 아무거나.
아 진짜 형님? 밥 많이 시켜도 돼요?
어?
밥 많이 시켜도 돼요?
많이 시켜.
거의 일 년
일당에서 까면.
와, 그런 방법이 있었네.
뭐가? 뭐가?
삼 년 이 년 때쯤
오,
왜? 뭐 있었어?
십일월
응? 그런 방법이 있어 많이 했네.
기본 아니야, 기본? 그지?
형님, 밥 많이 먹으래 형님. 일당에서 깐대 형님.
삼천만 원 벌었어. 삼천만 원 벌었어.
그런 생각을 하시네. 오, 그건 몰랐네.
사람 이렇게 쓰레기로 만드네, 너는? 사람 쓰레기로 만드는 재주가 있어.
<laughs>
역시 재현이야.
여기서 일 년 일하면 몽골에서 집 사?
몽골 집 싸 형님.
먹었어, 비싸.
몽골 몇백이면 산다는데요?
거기 아니요, 이, 거기서 이억, 삼억 이렇게 한대.
뭔 소리야. 큰일이네, 얘.
아니 제 몽골 형이 그렇게 알려줬는데?
큰일이네.
어디 시골 거시기겠지.
그래서
초원, 초원 위에.
제가 그래갖고 아 그러면은 대전에서 아 저 한국에서 돈 벌면은 며칠 사겠네요 말했는데 또 웃던데? 아 비싼 데는 비싸다고요?
비싼 건 한국하고 똑같아.
아 그래요?
시내 거면 거의 이억 정도 하잖아, 그지? 일억? 이억이면 좀 괜찮아, 집이? 나도 좀 살아갖고. 근데 먹고 살 게 없어서 가는 것까진 좋아. 맞아 죽어라. 우리야. 우리가 뭐, 우리가 센터.
이 밥은 맛있어 보이는데?
어? 아, 나 김치찌개 안 먹어. 싱싱한 김치 먹어.
안 맞다.
없어.
네, 진짜 여기도
네.
된장국물.
고기가 테스트.
어디? 이것 좀 줄까? 시원한데?
국물만 조금.
아니. 밥도 필요 없어?
이모님, 저희 앞접시 좀 주세요.
된장찌개는 그렇지. 맛있어? 그렇지. 잘 익었네.
다 익은 것 같아요.
어, 왜 그래? 어, 오늘 좋아하시는 게? 아, 나 오늘 먹다 체하겠네.
가만히 내가 이렇게 일하니까 좋아서 그래. 어. 집만 이렇게 같이 하니까. 웃겨서 그래. 알잖아, 형.
음.
김치는 진짜 못 참는 거.
지금 떠먹은 거 같더니 말도 안 걸더니만. 응?
아, 지금 적은 건 의미가 없잖아.
밥 먹고 이제 집 내리는 동안
영장 진짜 잘못 맞춰놓고 가지고.
응?
머리나 깎으려고요.
응? 인장 뭐라고요?
한 두 달 만에 깎네 머리.
저거요?
응? 응? 이거 뭐야?
인장 잘못 맞춰놓고 갔다고요?
예, 식사하세요,
언제?
네?
구독자 여러분.
언제?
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닌데?
뭔 얘기 하신 거예요, 방금?